일 장. 하나님 종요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사랑 바울은 어, 사도된 것은 하나님이 택하신 자들을 위, 하나님이 택하신 자들의 믿음과 경건함에 속한 진리의 지식과 영생의 소망을 위함이라. 영생은 거짓이 없는 하나님이 영원 전부터 약속하신 것인데 어, 약속하신 것인데 그의 어 그의 그의 자기의 때에 자기 말씀의 전도로 나타내셨 자기 때에 자기 말씀의 전도로 나타내셨으니 자기 때에 자기 말씀의 전도로 나타내셨으니 어 전도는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명하신 대로 내게 맡기신 것이라. 어, 같은 믿음을 따라 나의 참 아들된 디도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구주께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네게 은혜와 평강이 네게 있기를 원하노라. 내가 너를 그레데에 남긴 이유 내가 너를 그레데에 남긴 이유는 음 어, 내가 명한 대로 어, 내가 너를 그레데에 남긴 이유는 남은 일을 정리하고 내가 명한 대로 다, 내가 명한 대로 각성의 장로들을 세우게 하리 감, 어, 각성의 장로들을 세우게 하려 함이라. 어, 책망할 것이 없고 하나의 남편이며 어, 음, 방탕하다는 비방을 받 비방, 비방을 받거나 어, 불순종하는 일이 없는 믿는 자녀를 둔 자여, 자라야 할지라. 믿는 자녀를 둔 자라야 할지라. 어, 감독은 책망할 것이 감독은 책망할 것이요 장, 감독은 책 감독은 감독은 책망할 것이 없고 어, 감독은 책망할 것이 없고 하나님의 청지기로서 음, 감독은 책망할 것이 없고 하나님의 청지기로서 어, 자기, 어, 자기의 고집대, 어, 제 고집대로 하지 아니하며, 구타, 어, 수, 제 고집대로 하지 아니하며, 급히 분내지 아니하며, 술을 즐기지 아니하며, 구타하지 아니하며, 어, 더러, 어, 어, 술을 즐기, 구타하지, 술을 즐기지 아니하며, 구타하지 아니하며, 더러운, 아, 어, 더러운, 아, 어, 더러운, 더러운 이득을 탐내지 않 더러운 이득을 탐내지 아니하며 더러운 이득을 탐내지 아니하며 나그네를 대접하며 선행을 좋아 나그네를 대접하며 선행을 좋아하며 어, 신, 어, 신, 어, 신실 음, 어, 신, 어, 신, 신중하며 어, 의로우며 신중하며 의로우며 거룩하며 절제 신중하며 의로우며 신중하며 의로우며 거룩하며 절제하며 어, 거룩하며 절제하며 믿은 말씀의 가르침을 그대로 지켜야 그대로 그대로 지켜야 할지니 이는 능히 다른 교훈 이는 능히 다른 어 이는 능히 다른 사람을 교훈 어 이는 능히 음, 바른 교훈으로 가르치며 이는 능히 바른 교훈으로 권면하고 이는 능히 바른 교훈으로 권면하고 어 거슬러 말하는 거슬러 말하는 자들의 책망 거슬러 말하는 자들의 책망하게 하려 거슬러 말하는 자들의 책망하게 하려 함이라.
불순종하는 어, 자들이 많은 중 어, 불순종하고 속이는 자가 많 불순종하고 헛된 말을 하며 속이 불순종하고 헛된 말을 하며 속이는 자가 많은 중 속이는 자가 많은 중 하, 어, 할례파 가운데 특히 할례파 가운데 특히 그러하니 어, 너는 그들의 입을 막을 것이라. 그들이 어, 불, 어, 그, 그리, 그들이 어, 더러운 이, 이, 그들이 더러운 이득을 어, 그들이 더러운 이득을 취하려고 마땅하지 아니한 것을 가르쳐 가정들을 온통 가정들을 온통 무너뜨리느니라. 그러므로 음, 어, 그르데인은 어떤 선지자가 말하되 그르데인은 항상 거짓말을 한 그르데인은 항상 그르데인은 항상 거짓말쟁이요 악한 짐승이요 악한 짐 아, 그르데인은 항상 거짓말쟁이요 악한 짐승이요 음 악한 짐승이요 어, 배만 위하는 게으름뱅이라니 이 증언이 참되도다. 그러므로 내가 그들을 어 그러므로 내가 그들을 엄히 엄히 권면하 그러나 내가 그들을 엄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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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들을 엄 어, 그, 그러므로 내가 그들을 엄히 가르 엄히 엄히 꾸짖으라. 그러므로 내가 그러므로 내가 그들을 엄히 꾸짖으라. 이는 그들로 믿음을 온전 이는 그들로 믿음을 온전하게 하고 이는 그들로 믿음을 온전하게 하고 어, 유대인의 허탄한 이야기와 유대인의 허탄한 이야기와 어, 진리를 진리를 배반하는 자들의 명령을 따르지 않게 하 진리를 배반하는 자들을 따르지 않게 하려 함이라. 어, 깨끗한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깨끗하나 어, 더럽고 믿지 아니한 자들에게는 어, 깨끗한 것이 하나도 없고 깨끗한 것이 없고 오직 그들의 어, 마음과 양심이 더러워 오직 그 마음과 양심이 더러운지라. 음, 그들은 하나님을 시인하나 행위로는 부인하니 어, 행위로는 행위로는 부인하니 어, 가, 가증한 자요 복종하지 아니한 자요 모든 선한 일을 버린 자니라. 아멘.